와, 안에 뜨끈뜨끈하네. 혹시 제 영상을 보고 오시면 심뽕빵 달라고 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싸고 맛있다 그래서 찾아왔어요. 예. 보시면 이렇게 가격표 붙어 있죠. 그리고 가격표 없는 게 있어요. 가격표 없는 거는 3개 2,000원입니다. 체인점 빵집보다는 30% 정도. 보자. 나 이거 좋아. 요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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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요게 3개 2,000원. 요런 것도 있네. 한 개 더. 요런 거 이름 없는 거. 아, 요거. 요게 얼마? 6개 4,000원. 정말 저렴하죠.
8개 5,000원 아닙니까?
아, 맞네. 8개 하면 또 5,000원이네. 아, 그럼 2개 더 하면은 1,000원 버네? 아, 그럴 땐 무조건 사야지. 이렇게 8개 5,000원. 원래는 8개 하면은 6,000원인데 5,000원. 아, 저렴하죠. 이게 5,000원이에요. 어우, 이거 3,000원 밖에 안 하네. 어우, 뜨끈뜨끈하다. 묵직하다. 사장님, 저 소보로 좀 주세요. 소보로 2개. 그럼 2개 하면 얼마예요? 1,400원. 아, 3개는 2,000원이고 요거는요? 2개. 예. 예. 야, 이거 도너츠는 다 팔렸네. 3,000원.
6,000원, 8,000원, 10,000원, 12,000원.
으아, 이게 12,000원치입니다. 여기는 불로동 고분군이거든요. 아마 이런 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여기 오면 좋아요. 그래서 이제 빵 사서 여기서 먹으려 했는데 오늘 바람이 너무 부네. 아주 괜찮은 명당을 하나 찾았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여기도 한번 나중에 나들이 겸 한번 와보세요. 시장 구경하시고 나서 추천합니다. 괜찮습니다, 여기.
자, 한번 먹어볼까? 이게 12,000원. 어우, 이건 아직 뜨끈뜨끈하다. 소보로는 보니까 제가 갔을 때 몇 개 안 남아 있었거든요. 뒤에 오시는 분들도 다 소보로 달라 그러시더라고. 제가 이렇게 따끈따끈한 소보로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커피는 더 리터로. 지금 따뜻한데도 이건 바삭바삭해. 속은 되게 촉촉하고. 그 다음 요거도 700원. 요거는 크림빵. 진짜 옛날 빵이다. 진짜 옛날에 먹어봤던 느낌. 그 느낌 그대로. 요거 2,000원. 진짜 옛날 맛. 자, 요거는 3,000원짜리. 지금까지 본 3,000원짜리 빵 중에 제일 크다. 위에가 뭔가 설탕 같아. 와, 이거 맛있네. 호두 올려져 있고 위에 시럽이야. 지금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다. 밑에가 잘 구워져 있거든. 밑에가 식감이 좋아. 안은 부드럽고 위에는 쫄깃쫄깃하고. 와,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. <laughs> 와, 이거 맛있다. 혹시 제 영상을 보고 오시면 심뽕빵 달라고 하세요. <laughs>